안녕하세요, 경원모터스 대표 김현우입니다. 자, 오늘 준비한 차량 더 뉴 레이 차량으로 오늘 준비했는데요. 정말 인기가 굉장히 많은 차량입니다. 소형 차량으로서 유일한 박스카이기도 하고요. 그리고 활용도도 정말 좋죠. 뭐 짐을 싣기에도 굉장히 많은 짐을 실으실 수가 있고, 뒷좌석에 또 승차하시는 데 있어서 박스카이기 때문에 굉장히 높고 그리고 넓은 뒷좌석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뒷좌석에 승차하시는 데도 전혀 불편함이 없는, 그만큼 활용도가 굉장히 좋은 더 뉴 레이 차량이고요. 그리고 신차를 신청하시더라도 한 5개월 정도는 대기를 하셔야 될 정도로 인기가 굉장히 많은 차량 중에 하나가 바로 기아 더 뉴 레이 차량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중고차로서도 레이 차량을 문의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으세요. 그런데 문의하시는 분들 대부분 분들이 옵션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시죠. 그래서 시그니처 등급을 굉장히 많이 선호하세요. 근데 오늘 준비한 차량은 그 시그니처 등급이에요. 그 시그니처 등급 중에서도요, 옵션을 모두 추가한 풀옵션의 차량을 굉장히 많이 찾으시는데 신차가 딱 정해져 있죠. 1920만 원의 신차가를 가지고 있는 시그니처 등급을 굉장히 많이 찾으시는데 오늘 준비한 차량 시그니처 등급이에요. 옵션을 모두 추가한 풀옵션의 오늘 더 뉴 기아 레이 차량으로 준비했는데, 이 시그니처 등급에 추가된 옵션 좀 살짝 설명드리면, 일단 추가할 수 있는 옵션이 딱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 스타일 팩이 추가가 되어 있는데, 이 스타일 팩은요, projection full LED 헤드램프가 들어가죠. 이 헤드램프뿐만이 아니라 리어 램프라던가 그리고 이 사이드 리피터까지 모든 부분이 full LED로 되어 있는 projection full LED 헤드램프와 리어 램프가 들어가고요. 그리고 또 드라이브와이즈 2번을 추가할 수가 있죠. 뭐 시그니처 등급은 드라이브와이즈 1번이 기본적으로 적용이 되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전방 충돌 보조라던가 그리고 차로 운전 보조 기능, 그리고 운전자 주의 경고 같은 이런 옵션이 기본적으로 적용이 되지만 드라이브와이즈 2번까지 이 차량은 추가가 되어 있기 때문에 후측방 충돌 방지 보조라든가 후방 교차 충돌 방지 보조 기능까지 들어가고요. 거기에 안전하차 보조까지 들어가 있는, 안전에서도 한 단계 업그레이드가 되는 드라이브와이즈 2번이 추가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추가할 수 있는 옵션이 딱 이제 한 가지가 남았는데 바로 8인치 내비팩이 추가가 되어 있습니다. 이 8인치 내비팩이 추가가 되어 있기 때문에 폰 프로젝션 기능이라던가 기아 커넥트 서비스, 그리고 가장 중요한 내비 업데이트가 무선으로 해서요, 자동 업데이트 기능까지 들어가요. 그리고 또 8인치 내비가 추가가 되어 있으면 풀 오토 에어컨이 기본 적용이 되는데 그 풀 오토 에어컨 안에 공기청정 기능까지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스피커가 6개가 들어가고 샤크 안테나까지 들어가는 내비팩까지 추가가 되어 있는 신차가 1920만 원에 시그니처 풀 옵션에 기아의 더 뉴 레이 차량으로 준비했습니다. 오늘 준비한 차량은요, 연식도 굉장히 좋습니다. 연식도 2023년 등록했고요. 주행거리도 정말 좋아요. 주행거리도 이제 약 10,000km 정도 주행했기 때문에 신차 보증기간까지 보유하고 있는 기아의 더 뉴 레이 차량이고요. 외관 색상은요, 흰색 바디를 가지고 있고 당연히 용도 이력 없습니다. 그리고 보험 이력도 0원이에요. 보험 이력도 없고 제가 이 차량 가지고 와서요, 칠 하나 한 곳 없고 그리고 세차만 했을 정도의 준신차급의 외관 컨디션 또한 보유하고 있는 기아 더 뉴 레이 시그니처 등급의 차량으로 준비했습니다. 저희 경원모터스에서는 언제나 그렇듯 정직한 판매를 위해서 번호판 공개하고 있고요. 등록증 원본 공개하고 있습니다. 절대 허위 매물 하지 않습니다. 침수 전손 차량은 아예 취급하지도 않아요. 저 김효 대표와 경원모터스 이름 걸고 약속드리니까 믿고 영상 끝까지 봐주시고요. 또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오늘 준비한 더 뉴 레이 시그니처 등급의 차량에 대한 정보 얻어가시고요. 후반부에 금액 공개되는데 경원모터스만의 특별한 금액으로 오늘 준비했으니까 오늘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준비한 더 뉴 레이 차량 외관, 실내, 사고 유무까지 꼼꼼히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더 뉴 레이 시그니처 풀옵션의 차량 이제 외관부터 천천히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외관 상태 역시 2023년식이고요. 그리고 주행거리 이장 10,000km 주행했기 때문에 거의 준신차급의 외관 컨디션 보여주고 있는 더 뉴 레이 차량이고요. 앞쪽으로 보시면 헤드램프가 projection full LED 헤드램프죠. 스타일 팩이 추가가 되어 있기 때문에 굉장히 고급스러운 projection full LED 헤드램프와 깔끔한 범퍼 라인을 보여주고 있고요. 반대쪽 헤드램프 부분인데 뭐 준신차급의 헤드램프 부분입니다. 그리고 본닛 부분도 보시면 정말 깔끔하죠. 스톤 칩도 하나 보이지 않고 있는 깔끔한 본닛 부분과 휀다 쪽인데 휀다 쪽도 역시 깔끔합니다. 깔끔한 외관 컨디션 보여주고 있고요. 이 차량 옆쪽에서 비춰드려도 완전 무사고 차량이기 때문에 보험 이력도 0원이죠. 그렇기 때문에 단차 뭐 전혀 보이지 않고 있고요. 문콕도 하나 보이지 않고 있는 깔끔한 외관 컨디션 보여주고 있고, 운전석 휠 타이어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운전석 휠 부분의 휠 깔끔합니다. 기스도 없는 깔끔한 휠과 타이어 tread는 뭐 주행거리가 말해주듯이 거의 새 타이어 수준을 보유하고 있는 더 뉴 레이 차량이고요. 이제 운전석 뒤쪽 휠 타이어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운전석 뒤쪽의 휠 부분이에요. 운전석 뒤쪽 휠은 깔끔하네요. 뒤쪽 휠도 깔끔한 상태 보이고 있고, 뒤쪽 타이어 tread 역시 거의 새 타이어 수준의 타이어를 보여주고 있는 더 뉴 레이 차량입니다. 더 뉴 레이 차량의 후면 모습이에요. 후면에서 봐도 깔끔한 상태 보이고 있죠. 그리고 이 차량 뒤쪽 리어 램프 또한 projection full LED로 되어 있는 고급스러운 리어 램프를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깔끔한 트렁크 라인을 보여주고 있고, 아래쪽 범퍼 라인인데 범퍼 라인도 굉장히 깔끔합니다. 깔끔한 범퍼 라인을 보이고 있고요. 이쪽으로 살짝 찍혔네요. 저 살짝 찍힘 현상이 보이긴 하지만 전체적으로 봤을 때 준신차급의 외관 컨디션 보여주고 있는 더 뉴 레이 차량이고요. 조수석 휀다 쪽인데 조수석 휀다도 깔끔하죠. 깔끔하고 조수석 뒷문, 그리고 조수석 뒷문은 내리고 타시기 편하시라고 이 슬라이드 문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슬라이드 문으로 되어 있는 더 뉴 레이 차량이고요. 그리고 조수석 앞문이죠. 앞문 쪽 보시면 깔끔하고요. 그리고 앞쪽 휀다 역시 깔끔한 상태 보이고 있고, 진짜 조수석 옆쪽에서 비춰드려도 단차 전혀 보이지 않습니다. 그리고 문콕도 하나 보이지 않고 있는 깔끔한 외관 컨디션 보여주고 있고, 조수석의 휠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조수석 휠인데 휠 역시 깔끔합니다. 깔끔한 휠 보여주고 있고, 이제 조수석 앞쪽 휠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조수석 앞쪽 부분의 휠인데 조수석 앞쪽 부분의 휠은 이쪽으로 살짝 스크래치가 보이네요. 그렇지만 전체적으로 깔끔한 휠을 보여주고 있는 더 뉴 레이 차량입니다. 더 뉴 레이 시그니처 풀옵션 차량 외관은 다 살펴봤습니다. 외관 상태, 뒤쪽 범퍼 쪽에 살짝 찍힘 보이긴 하지만 전체적으로는 거의 준신차급의 외관 컨디션을 보여주고 있고요. 그리고 휠이나 타이어 상태 또한 거의 준신차급의 휠 타이어를 가지고 있는 더 뉴 레이 시그니처 풀옵션 차량입니다. 이제 실내 들어가서 차량 정확한 주행거리하고요, 실내 컨디션 조금 더 살펴보도록 할게요. 더 뉴 레이 차량의 운전석의 도어 트림 쪽이에요. 정말 깔끔하네요. 보시면 이 가죽으로 마감이 되어 있는 것도 굉장히 깔끔하게 마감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도어 캐치도 크롬으로 굉장히 고급스럽게 마감이 되어 있는 깔끔한 도어 트림을 확인하실 수가 있고, 옆쪽에서 본 더 뉴 레이 차량의 실내 모습입니다. 굉장히 넓은 실내 그리고 깔끔한 실내를 보여주고 있는 더 뉴 레이 차량인데 이 가죽도 굉장히 깔끔하고 고급스러워요. 그리고 주름도 없이 깔끔한 가죽의 컨디션을 보여주고 있는 더 뉴 레이 차량이고요. 그리고 더 뉴 레이 차량은요, 핸들 열선이 앞쪽으로 자리한 걸 확인하실 수가 있는 더 뉴 레이 차량입니다. 이제 실내 들어가서 이 차량 정확한 주행거리하고요, 실내 컨디션 조금 더 살펴보도록 할게요. 더 뉴 레이 차량 실내 들어 시동 걸었습니다. 이 차량 정확한 주행거리 11,064km 주행했네요. 역시 뭐 10,000km 정도 주행한 준신차급의 컨디션이기 때문에 엔진 상태 또한 굉장히 좋은 엔진 상태 보여주고 있고, 그리고 이 차량 시그니처 풀옵션 차량이죠. 앞쪽으로 보시면 굉장히 고급스러운 디지털로 속도나 RPM이 나오죠. 굉장히 고급스러운 슈퍼비전 계기판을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이 차량 차선 이탈 유지나 차선 이탈 보조까지 해주기 때문에 차선 이탈 표시가 보이고 있는 풀옵션의 시그니처 등급의 차량이고요. 운전석 핸들 상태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오늘 핸들 부분인데 역시 깔끔합니다. 뭐 주행거리 10,000km대이기 때문에 깔끔한 핸들 상태 보여주고 있고, 아래쪽으로 보시면 음성인식 모드, 볼륨, 핸즈프리 기능하고 즐겨찾기 버튼이 자리하고 있고요. 그 우측으로는 이제 크루즈 컨트롤이죠. 크루즈 컨트롤 버튼하고요, 속도 조절하시는 버튼, 그리고 운전 보조 조향 기능까지 가지고 있는 풀옵션의 더 뉴 레이 시그니처 등급의 차량이고요. 앞쪽으로 보시면 스마트키 기본적으로 가지고 있죠. 그리고 이 차량은 8인치 내비팩이 추가가 되어 있기 때문에 이 8인치의 내비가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자동 업데이트가 가능하죠. 자동 업데이트가 가능한 내비가 들어가기 때문에 소프트웨어나 내비를 업데이트할 걱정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그리고 풀 터치식이에요. 그리고 터치감 또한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기능도 정말 많아요. 폰 프로젝션 기능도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핸드폰 연결하셔가지고 음악도 들으실 수 있고, 뭐 기아 커넥티드 서비스라던가 여러 가지 옵션도 굉장히 많이 가지고 있는 풀 옵션의 더 뉴 레이 차량이고요. 후진기어 넣게 되면 이렇게 후방 카메라 또한 기본적으로 가지고 있는 더 뉴 레이 차량이고, 기어 노브 쪽으로 내려와 보시면 이 차량은요 8인치 내비팩이 추가가 되어 있죠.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풀 오토 에어컨이 기본적으로 적용이 됩니다. 거기에 공기청정 기능까지 들어가 있는 풀 오토 에어컨이 기본적으로 적용이 되어 있는 더 뉴 레이 시그니처 풀옵션 차량이고요. 아래쪽으로 보시면 이제 열선 시트, 통풍 시트는 운전석만 기본적으로 되어 있고, 조수석은 열선 시트만 되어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고, USB 충전 포트가 자리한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아래쪽으로 보시면 컵홀더가 보이고 있고, 그리고 스마트키는 두 개가 모두 보관이 되어 있고, 스마트키도 새 거네요. 뭐 거의 새 거의 스마트키가 보관이 되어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고, 조수석의 도어 트림 쪽인데 역시 깔끔하죠. 그리고 실내 들어 가죽 살펴봐도 역시 준 신차급의 깔끔한 실내를 보여주고 있는 더 뉴 레이 차량이고요. 위쪽으로 보시면 이제 하이패스 룸미러도 기본적으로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블랙박스까지 설치해 놓으신 더 뉴 레이 시그니처 풀 옵션의 차량입니다. 자, 이제 앞쪽 좌석은 다 살펴봤습니다. 뒤쪽 좌석 넘어가서 뒤쪽 좌석 컨디션 하고요. 뒤쪽 좌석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더 뉴 레이 차량의 뒤쪽 좌석의 실내 모습입니다.
굉장히 뒤쪽 좌석도 깔끔한 실내를 보여주고 있는 더 뉴 레이 차량이고요. 가죽 상태 살펴봐도 뭐 하나 흠잡을 데 없는 준신차급의 뒤쪽 좌석 컨디션을 보여주고 있는 더 뉴 레이 차량입니다. 이제 실내 들어가 실내 컨디션하고 실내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더 뉴 레이 차량 뒤쪽 좌석 실내 들어왔습니다. 뒤쪽 좌석에서도 전동으로 윈도우를 내릴 수가 있는 이렇게 윈도우 스위치가 자리하고 있고요. 굉장히 넓은 실내를 보여주고 있네요. 제가 촬영하느라고 앞쪽 좌석을 뒤로 밀었는데도요, 손을 뻗으면 손끝만 살짝 닿습니다. 그리고 무릎 공간 보세요. 정말 여유스럽죠. 경차라고 할 수 없을 정도의 굉장히 여유스러운 뒷좌석을 보여주고 있는 더 뉴 레이 차량이고요. 그리고 이 차는 풀옵션 차량이기 때문에 뒤쪽 좌석에도 열선 시트가 자리하고 있어요. 그리고 뒷좌석 충전 포트까지 자리하고 있는 기아 더 뉴 레이 차량이고요. 헤드룸도 정말 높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경차라고 해서 이 답답함 전혀 느낄 수가 없는 굉장히 넓은 뒷좌석 보여주고 있는 더 뉴 레이 시그니처 풀옵션 차량입니다. 자, 이제 실내는 다 살펴봤습니다. 나가서 이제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시는 사고 유무, 가격, 구매 포인트 말씀드리면서 간략하게 마무리 영상 한번 촬영해 보도록 할게요. 오늘 준비한 더 뉴 레이 시그니처 풀옵션 차량 외관, 실내 다 살펴봤습니다. 여러분들 가장 궁금해하시는 사고 유무, 가격, 구매 포인트 말씀드리면서 간략하게 마무리 영상 한번 촬영해 보도록 할게요. 오늘 준비한 더 뉴 레이 차량은요, 완전 무사고 차량이죠. 보험 이력도 0원이고요. 칠 한 곳 들어가지 않은 말 그대로 완전 무사고의 더 뉴 기아 레이 차량으로 준비했고요. 연식 2023년입니다. 그리고 주행거리 이장 10,000km 정도 주행했기 때문에 신차 보증까지 가지고 있는 준신차급의 더 뉴 레이 차량이고, 그리고 또 중고차라서 정말 인기가 많은 시그니처 등급입니다. 그리고 그 시그니처 등급에 추가 옵션을 모두 해놓으신 풀 옵션에 오늘 시그니처 등급의 차량으로 준비했는데 신차가 딱 정해져 있죠. 1920만 원의 신차가를 가지고 있는 더 뉴 레이 시그니처 등급의 차량으로 준비했습니다. 이제 경원모터스 김현우 대표가 판매하는 금액 말씀드려야겠죠. 오늘 준비한 더 뉴 레이 차량 판매하는 금액은요, 1720만 원에 판매하고 있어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용도 이력 당연히 없고요. 당연히 1인 신조 차량에 외관에 칠 한 곳 들어가지 않은 말 그대로 완전 무사고의 차량이고요. 2023년 10,000km 정도 주행한, 그리고 또 여러분들한테 인기가 굉장히 많은 시그니처 등급의 풀옵션 신차가 1920만 원에 달하는 더 뉴 레이 시그니처 풀옵션 차량을 경원모터스 김현우 대표가 1720만 원이라는 파격적인 금액, 합리적인 금액에 판매하고 있으니까 구매 계획 있으시거나 또 관심 있으신 분들은요, 부담 갖지 마시고 전화 주세요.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구독 눌러주시면 경원모터스가 보유하고 있는 차량들 촬영해서 업로드한 차량도 두루두루 보실 수 있으시니까 구독 꼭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촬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경원모터스 대표 김현우였습니다. 감사합니다.